아이고, 아이고, 삭신이야. 아, 어머님, 저 잡으세요. 그래, 그래, 아고고. 엄마, 다리 많이 불편해? 그렇게 불편하면 수술하라니까. 인서가 내 나이에 수술 잘못하면 큰일 날 수도 있다고 정 박사가 말하는 거 못 들었어? 그럼 도우미를 좀 쓰던가. 그 돈 뒀다가 뭐해? 죄다 내 마음에 안 드니까 그렇지. 하여간 우리 엄마 성깔은 알아줘야 된다니까. 어머님 많이 불편하세요? 아이고, 어디 너처럼 내 마음에 쏙 드는 도우미가 없나 모르겠구나. 아, 네. <laughs> 세아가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너 지금 다니는 회사 그만두고 나랑 같이 살면서 내 병수발 드는 건 어떻겠니? 네? 갑자기 그게 무슨 갑자기야. 내가 저번에도 지나가는 식으로 몇 번 얘기했잖니. 아, 솔직히 나는 네가 지금 회사를 왜 다니는지도 모르겠구나. 우리 집안이 돈이 없는 집안도 아니고 우리가 너더러 일하라고 시킨 것도 아닌데 왜 굳이 그렇게 일을 나가는 건지 모르겠어서 그런다. 아, 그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어릴 적부터 하고 싶었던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전 할 수 있을 때까지 이 일 계속하고 싶어서요. 일하면서 제가 행복하기도 하고요. 아, 그래. 그래, 꿈 뭐 중요하지. <clears throat> 그래도 내 생각엔 말이다. 꿈보다는 가족의 건강이 더 중요한 거 아닌가 해서 말이다. 딸, 너는 어떻게 생각해? 어? 아, 당연하지. 가족보다 중요한 게 어딨어. 그리고 시집을 왔으면 며느리가 시어머니 모시는 건 당연한 거고. 안 그래, 올케? 네? 아, 그게 저는 남편이랑 결혼한 게 돈 때문이 전혀 아니었고 전 제 행복이 우선적으로. 그래, 그래. 내가 다 안다니까. 내가 지금 너더러 뭐 억지로 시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네 생각을 물어보는 것뿐이란다. 안 그러니? 아, 네. 저와 남편은 카페에서 처음 만났어요. 혼자 커피를 마시고 있던 제게 남편이 연락처를 물어왔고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오는 남편의 모습에 연락처를 주고받은 저와 남편은 그렇게 2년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올해로 결혼한 지 1년 차가 되었고요. 연애할 땐 잘 몰랐는데 결혼을 준비하면서 남편 집안의 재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의 반대도 심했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하지만 그 말이 무색하게끔 시어머니는 제 앞에선 어떤 싫은 내색도 하지를 않으시더라고요. 저희 시어머니는 지병이 있으세요. 자세한 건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한쪽 다리를 제대로 쓰지를 못하시거든요. 그래서 시댁에는 어머니를 보조하는 도우미 분들이 두 분이 계세요. 시댁에 갈 때마다 도우미 분들이 매번 바뀌는 것도 알고 있었고요. 얼마 전 어머님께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저한테 본인 병수발을 드는 게 어떻겠냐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황당하기도 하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던 문제라 대놓고 거절은 하진 않았지만 돌려 돌려 싫다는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그렇게 더 이상은 말이 없으시길래 제 생각이 제대로 전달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차 어머님께서 주말에 남편과 함께 시댁에서 저녁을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시댁. 어머님, 저희 왔어요. 엄마, 우리 왔어. 그래, 어서들 와라. 일단 밥부터 먹자꾸나. 네, 어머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니다, 넌 그냥 앉아 있거라. 내가 오늘 너한테 긴히 할 말이 있단다. 네? 아, 네. 세아가, 내가 돌려서 말하는 걸 못한단다. 너도 알지? 네, 어머님. 그래, 그래서 말인데 앞으로 네가 나 좀 돌보는 거 어떻겠니? 네? 아, 그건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래, 그래. 저번에 네 얘기 듣고 나도 생각을 많이 해봤단다. 그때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던 것 같구나. 네? 그게 무슨... 세아가 너도 한번 생각을 해보렴. 내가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은데 네가 나랑 같이 살면서 몇 년 동안 내 병수발 들면 내가 죽을 때 내 재산을 누구를 주겠니? 네? 사람은 말이다. 누가 자신을 돌봐줬는지가 가장 중요한 거란다. 왜 그런 말이 있잖아. 낳은 정보다 병수발한 정이 더 깊다고. 네? 낳은 정보다 기른 정이 더 깊다는 말 아닌가요? 그래, 네 말이 맞다. 좌우지간에 난 그렇게 결정을 했단다. 내 재산을 너한테 다 주기로 말이야. 아, 아니, 어머님, 이게 갑자기 무슨... 그래, 당황스러울 거 나도 잘 알고 있단다. 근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 집 그 많은 재산 못 믿어온 내 자식들한테 물려주는 것보단 너한테 물려주는 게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더구나. 그러니까 네가 다음 주부터 집에 들어와서 같이 살면서 내 병수발 좀 하는 게 어떻겠니? 아들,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응? 나는 뭐 엄마가 하자는 대로 하는 거지 뭐. 근데 엄마 진짜로 재산 이 사람. 아들, 찡긋. 어, 뭐야. 엄마가 나보고 윙크하네? 아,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았어. <laughs> 역시 우리 엄마라니까. 넌 항상 새아가한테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야 돼. 알겠냐, 인석아? 아, 당연하지. 그리고 새아기가 엄마 병수발 들면 엄마 재산 새아기한테 물려줄 거니까 그런 줄 알고. 알겠어? 어? 알겠어, 엄마. 뭐 엄마 돈인데 내가 뭐 어쩌겠어. 하하, 엄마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래, 그래. 그렇게 하마. 아, 그리고 너는 잠시 나가 있거라. 엄마가 새아가랑 둘이서만 할 얘기가 좀 있으니까. 어? 둘이? 나가고 엄마? 그래, 나가라고. 아, 얼른. 안 나갈 거야? 알겠어, 엄마.
들었지, 세아가? 저놈도 알겠다고 하네. 저번에 네 시누이도 동의했고 이제 너만 결정을 하면 되겠구나. 아, 그게 너무 갑작스러워서. 세아가, 나 정도 나이가 돼 보면 말이다. 자신의 인생이 앞으로 어느 정도가 남았는지 대충 어림짐작이 된단다. 내가 살면 얼마나 살겠니? 응? 죽을 때 그 많은 돈 전부 싸짊어지고 갈 것도 아니고 어느샌가 전부 부질없다는 생각이 들더구나. 자식들도 다 소용이 없는 거야. 부모가 자식을 생각하는 것처럼 자식은 부모를 생각하지 않는다는 걸 내가 이 나이 먹고 그제야 깨달았지 뭐니. 그래서 내가 너한테 부탁을 하는 거란다. 내 솔직한 심정은 네가 내 병수발을 하던 안 하던 너한테 내 재산을 전부 물려주고 싶단다. 근데 자식들 보는 눈도 있고 나도 명분이라는 게 있어야 되지 않겠니? 그래서 내가 너한테 이런 부탁을 하는 거란다. 우리 착하고 이쁜 세아가 부디 내 마음을 헤아려 주길 바란다. 아, 어머님. 카페. 그래서 너희 시어머니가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너희 시댁 엄청 부자 아니야? 나도 잘 모르긴 하는데 일반 보통집은 아닌 것 같아. 그치. 그 지역에 그 정도 집이면 솔직히 보통집은 절대 아닌 거지. 근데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정도 재력이 있는 집안에서 왜 굳이 며느리한테 병수발을 들라고 하는 거야? 도우미도 쓰고 있다면서? 그래서 나도 처음에는 이해가 잘 안 됐거든. 네 말처럼 내가 간호사 출신도 아니고 누구 수발을 들어본 것도 아닌데 갑자기 나한테 그렇게 말을 하시니까 처음엔 미워서 그러시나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어머님이랑 따로 둘이서 얘기를 나눠봤더니 나를 친딸로 생각을 하신다더라고. 그래서 옆에 두고서 같이 있고 싶으시다고. 병수발은 명목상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고 자식들도 있으니까. 그런 거라고? 그렇다고 하시는데 나도 사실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근데 우리가 뭐 재산 상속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아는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애초에 며느리한테 재산을 전부 상속해 주는 게 가능하긴 한 거야? 아니 왜 어디서 보니까 부모가 재산을 사회에 환원해도 뭐 자식이 그걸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느 정도는 다시 가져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만약에 네가 진짜 병수발을 들 생각이면 변호사 사무실이나 이런 데 가서 자세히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닌가 해서 말이야. 나도 그 생각 안 해본 건 아닌데 그런 생각하고 있는 내가 너무 속물 같고 싫더라고. 아, 그래. 내가 너 성격 모르는 것도 아니고. 근데 내가 말해주고 싶은 건 어찌됐든 간에 네 인생이니까 네 생각이 제일 중요한 거야. 다른 사람의 감정, 마음 이런 거 한 번쯤은 생각하지 말고 오로지 너 자신만을 생각해서 판단했으면 좋겠다, 친구야. 알겠어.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걸까요? 친구와 대화를 하고 나니 오히려 마음이 더 복잡해지더라고요. 아무리 병수발을 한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그 많은 재산을 저를 다 준다니요. 돈 좋죠. 저도 물론 돈 좋아해요. 근데 왜 이렇게 고민이 되는 걸까요? 그리고 유산을 며느리한테 상속을 해준다는 게 가능한 일인가요? 변호사를 만나서 이걸 알아본다는 자체도 제 입장에선 너무 웃기기도 하고 염치가 없는 쓰레기가 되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제가 답답하고 한심해 보이실 거라는 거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제 성격이 이런걸요. 저도 가끔씩 제 스스로가 답답할 때가 많거든요. 그렇게 며칠 밤을 고민하게 되었고 결단을 내렸어요. 그리고 시어머니께 모시고 살겠다고 말씀을 드리러 가게 되었고요. 제 말을 들은 시어머니는 눈물까지 흘리며 기뻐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어서인지 며칠 동안 못 잔 피로가 몰려왔습니다. 그렇게 남편 방에서 한숨 자고 나니 어느덧 저녁 시간이 되어 있었어요. 너무 오래 잔 것 같아 조심스레 방문을 열고 나와 저녁 준비를 하려고 하던 찰나 시어머니 방에서 들려오는 남편과 어머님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어요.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지만 사실 전 호락호락하게 허락을 했던 남편의 진짜 속마음이 궁금했었거든요. 그렇게 두 사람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고 전 그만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곧바로. 그럼 이번 주에 집 정리하고 다음 주 중으로 집으로 들어와. 엄마가 도우미한테는 이번 주까지만 일하라고 말해 놓을 테니까. 알겠지? 엄마. 뭐야, 왜 말끝을 흐려? 너 뭐 할 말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 엄마 진짜 저 사람한테 유산 상속 해줄 건 아니지? 뭐? 아니, 그렇잖아. 내가 아무리 못 믿어온 아들이라고 해도 재산을 집사람한테 다 준다고 하니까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싶어서 그러지. 얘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당연한 거 아니야? 그 많은 돈을 생판 남인 쟤를 주라고 내가 미쳤니? 치매가 걸려도 그런 짓은 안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저번에 엄마가 나한테 말하면서 윙크하길래 아, 무슨 다른 생각이 있으시구나 싶어서 그냥 엄마 말에 알겠다고 한 거거든. 근데 그 후에 나는 엄마가 나한테 뭐라도 귀뜸을 해줄 줄 알았거든. 근데 아무 말 없길래 상황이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건가 싶어서 말이야. 너처럼 얼굴에 다 티나는 애한테 말해봐라. 응? 진작에 다 떠벌리고 티날 거 뻔할 거 아니야. 안 그래? 그래서 일단 새아기가 알겠다고 수락을 하고 난 후에 합가하고 나면 너한테 따로 말해주려고 했지. 원래 사람은 엉덩이가 무거운 법이거든. 이사까지 한 마당에 다시 분가하기가 쉽겠어? 안 그래? 이야, 역시 우리 엄마 대박이라니까. 그치? 아니지? 어휴, 난 또. 하하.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도우미 써도 충분하지 않아? 근데 왜 굳이 저 사람한테 병수발 들라고 그러는 건데? 아, 왜긴 왜야. 우리 집에 시집을 왔으면 그때부터 며느리는 집안의 봉인 건데 그걸 그냥 둬. 써먹을 만큼 써먹어야지. 내가 어떻게 키운 아들인데 그걸 채 갔으면 그 정도는 해야지. 쟤도 염치라는 게 있는 거 아니겠니? 역시 엄마는 나보다 한 수 위라니까. 저번에 나 바람 폈을 때도 엄마가 막아줘서 이혼할 뻔한 거 안 했잖아. 그러니까 인석아, 바람을 피더라도 좀 안전하게 안 걸리게 그렇게 피란 말이야. 아, 알겠어, 엄마. <laughs> 그리고 걱정하지 마. 내 재산 티끌 한 푼 안 빼고 너랑 누나한테 물려줄 테니까. 엄마, 엄마, 나한테 훨씬 더 많이 물려주는 거 맞지? 그치? 내가 아들이기도 하고 누나는 결혼했으니까 출가 외인이잖아. 아, 그럼 당연히 아들이 더 많이 가져야지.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넌 애나 잘 구슬려서 엄마 병수발이나 잘 들도록 시켜. 알겠어? 알겠어, 엄마. <laughs> 역시 우리 엄마가 현명하다니까. 시어머니와 남편이 하는 대화를 들은 저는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전 남편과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려고 결혼을 한 건데 왜 시댁 식구들이란 인간들은 저를 부려먹지 못해서 안달인 건지 너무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사람이 가만히 있으니 가만히로 보이는 건지 이대로는 그냥 참고 넘어갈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사람을 우습게 보고 이용하려고 하는 저 파렴치한 인간들에게 개망신을 제대로 주기로 결심했어요. 얼마 후 시어머니의 칠순 잔칫날이 되었고 지인분들에게 사람 좋기로 소문난 시어머니의 칠순 잔치답게 회관이 미어질 정도로 사람들이 모이더라고요. 그렇게 시어머니의 칠순 잔치는 아무런 사고 없이 순탄하게 흘러가는 듯 했어요. 잠시 후. 잘 들리세요? <laughs> 네, 잘 들려요. 이뻐요. <laughs> 감사해요. 오늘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제 칠순잔치를 축하하러 와주신 제 친구들, 지인분들 모두들 감사드려요. 어떻게 음식은 입맛에 맞으세요? <laughs> 네, 맛있어요. 신경 많이 써서 준비해달라고 했는데 다행이네요. 무슨 말을 해야 할까요? 가슴이 벅차오르네요. 어느덧 제 나이가 이렇게 됐다는 게 오늘에서야 실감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세월이 참 빠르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저는요, 참으로 복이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주변 분들은 제가 좋은 사람이라고 말들을 해주시지만 아니요. 제가 좋은 사람일 수 있었던 건 항상 저를 믿고 응원해주고 사랑해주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옆에 좋은 사람으로 있을 수 있었던 거 아닐까요? 호호호.
앞으로 제 인생이 얼마나 남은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저는 제가 한 말에 책임을 지는 사람으로 살다가 가고 싶다는 생각을 요즘 들어 부쩍이나 많이 하고 있어요. 다들 제 건강 걱정을 많이 하고 있으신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괜찮답니다. 왜냐면 저한테는 딸 같은 며느리가 항상 옆에서 든든하게 저를 지켜주고 있거든요. 제 며느리에게 다 같이 박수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정말 며느리 복도 많은 사람이에요. 제가 괜찮다고 그렇게 말을 해도 제 며느리가 글쎄 저희 집으로 들어와 제 병수발을 하면서 살겠다고 하네요. 그 말을 듣고 얼마나 눈물이 나던지. 다시 한번 제 며느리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세아가 이 자리를 빌어서 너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단다. 그동안 너무 고마웠고 앞으로도 잘 부탁하마. 우리 함께 오손도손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꾸나. 안녕하세요. 저는 밥 여사님 며느리 되는 가만이라고 합니다. 일단 오늘 이렇게 저희 시어머니 칠순 잔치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 어머님이 몸이 좀 안 좋으세요. 저도 그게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저는 앞으로 어머님과 함께 살면서 어머님을 케어하며 모시고 살기로 했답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님은 역시 대단하신 분이시더라고요. 정말 태산같이 크신 분이세요. 얼마 전 어머님께서 제게 생각지도 못한 말씀을 하시더군요. 어? 세아가 내가 무슨 말을 했다는 거니? 어? 제 입으로 말씀드려봤자 안 믿는 분들도 계시고 그저 며느리가 시어머니 좋게 보이려는 미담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다는 생각에 직접 들어보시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정말 저희 어머님이 얼마나 생각이 깊고 크신 분인지 아셨으면 좋겠어요. 네가 나랑 같이 살면서 내 병수발 해봐라. 내가 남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나 죽고 나면 그 많은 재산이 다 자식들 거 아니겠니? 그치? 근데 내가 말했다시피 나는 너를 친딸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하고 있단다. 그러니까 네가 내 병수발을 들어봐라. 내 돈을 누구한테 주겠니? 응? 안 그러니?
그게 전부 네 거가 되는 거지. 너도 알지? 나 한 입으로 두 말하는 사람 아니라는 거. 네가 원하면 내가 각서까지 써줄 수 있단다. 물론 네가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겠지만. 허허. 아니 이걸 언제? 재산을 전부 다? 역시 형님이 대단하다니까. 멋있어요, 형님. 아, 하하하, 뭘 이런 걸 가지고. 다들 들으셨죠? 저희 어머님은 말로만 하는 분이 아니시라는 걸요. 그래서 저도 저희 어머님의 뜻에 부합할 수 있는 그런 며느리가 되기로 했답니다. 여기 모두가 모인 앞에서 어머님과 확실하게 결정하고 싶기도 했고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K로펌 상속 전문 변호사님이십니다. 아니 이게 무슨... 저 사람 지금 뭐 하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K로펌 상속 전문 변호사입니다. 저희 의뢰인 분께 전후 사정은 전부 들었기 때문에 계약서에 명시할 내용들만 확인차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내밥 여사님? 아, 네. 며느리 분께서 내밥 여사님 댁으로 들어가 병수발을 들면서 지내면 유산을 전부 상속해 주신다 말씀하신 거 맞으신가요? 녹음 내용을 들어보면 알 수 있지만 그렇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야? 여기 지금 내가 아는 사람들 전부 와 있는데 체면 빠지게 아니라고 할 수도 없고. 아, 네, 맞습니다. 우와, 대단하다, 역시. 사람이 그릇이 다르다니까. 형님 정말 너무 멋있어요. 네, 그럼 며느리 분께서 계약서에 명시한 내용들 확인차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뭐라고 적었길래? 조항 1. 며느리 분께서 합가해서 시어머니를 모시는 대신 매달 3천만 원을 며느리분 명의의 통장으로 매달 1일 날 입금한다. 위 돈은 생활비와 별도이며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궁금해하거나 상관하지 않는다. 아니, 뭐라고요? 조항 2. 며느리를 친정 식구들과 멀어지도록 하거나 못 만나게 하거나 연락하는 것을 절대 방해하지 않는다. 조항 3. 시어머니와 합가하는 대신 시누이의 방문은 시어머니가 외출을 하여 만나거나 시어머니가 시누이의 집으로 가는 것으로 한다.
단, 시누이의 시댁 방문은 1년에 명절과 어버이날 생신을 포함해 총 4회로 한다. 위 조항들이 지켜지지 않을 시 남편 모른 척은 정당한 대가 없는 강제 합가로 인정하고 위자료 10억 원을 지급한 후 합의 이혼을 진행하는 걸로 한다. 그 밖에 추가할 내용 있으신가요? 아니, 얘, 너 이게 지금 무슨... 왜 그러세요, 어머님? 저는 어머님이 말씀하신 대로 확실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머님도 확실하게 하는 게 좋다고 하셨잖아요. 아닌가요? 아니, 세아가 재산이야. 어차피 내가 나중에 죽고 나면 자연스럽게 내 아들한테 가게 되는 거고 너랑 내 아들이랑 부부 사이 아니니? 부부라는 게 뭐니? 일심동체 한 몸 아니니? 그러니까 내 아들 돈이 전부 네 돈이나 마찬가지인 거 아니야. 내 말이 틀리니? 맞지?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거지. <laughs> 여러분, 제 며느리가 이렇답니다. 이렇게 똑 부러진다니까요. <laughs> 에이, 어머님, 그건 아니죠. 뭐? 어머님 재산이 남편한테 가면 그건 제 재산이 아니라 남편 재산인 거죠. 제 재산이나 마찬가지라는 건 저희가 부부로 계속 있을 때 얘기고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이혼 시 재산 분할 대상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재산 반 뚝 잘라서 공평하게 명의 변경해줄 사람도 아니고요. 어머님 아들이니까 어머님이 제일 잘 아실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얼마나 욕심이 그득그득한 사람인지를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저를 딸 같은 며느리라고 하셨지만 제가 어머님 딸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어머님도 아시다시피 저 사람 몇 년 전에도 바람 폈다가 저한테 걸렸던 거 기억하시죠? 저런 인간 믿고 평생을 살라고요? 그건 아니죠, 어머님. 막말로 남편이 바람 피우든 뭐 하든 제 의지랑은 관계없이 이혼하게 되면 그날로 한 몸은커녕 생판 남남 되는 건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렇게 되면 저만 낙동강 오리알 신세 되는 거잖아요. 안 그래요? 그리고 진짜 딸 자식인 어머님 아들이랑 딸도 어머님 모시지 않겠다고 하는데 그걸 생판 남인 저더러 하라고요? 제가 머리에 총 맞았어요. 딸년도 아들 새끼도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걸 하게요. 어머님은 예전에 어머님 시어머니 되시는 분 모시고 살기 싫어서 뛰쳐 나오셨다면서요. <laughs> 저게 진짜, 야, 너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그딴 되도 않는 말을 함부로 하는 거야? 어? 너 미쳤어? 얘가 오냐오냐 해주니까 정신이 나갔나 보네. 이래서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라고 하던데. 아휴, 여러분, 저도 지금껏 제 며느리라는 애가 이런 썩어빠진 생각을 하고 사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먼 걸음 해주셨는데 이런 모습 보여드려서 정말 죄송스럽네요. 당신 미쳤어? 당장 엄마한테 사과드리고 내려와. 당장 내려오라고. 내 말 안 들려? 참 뻔뻔한 집구석이야.
뭐라고? 어머니 저한테 애초에 유산 상속해 줄 생각 추호도 없으셨잖아요. 너 그게 무슨 소리니? 얘가 사람을 진짜 우스운 사람 만드네요. 나 한 입 가지고 두 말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여기 있는 사람들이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더 잘 알고 있고. 아, 그런가요? 그래, 너 정말 제정신인 거니? 뭐 잘못 먹었어? 내가 그동안 너한테 잘해준 게 얼만데 어떻게 네가 우리한테 이럴 수가 있니? 응? 아, 그래요? 그럼 일단 이것부터 듣고 말씀 이어가실게요. 뭐, 그건 또 뭐야?
엄마, 진짜 저 사람한테 유산 상속해줄 건 아니지?
얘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당연한 거 아니야? 그 많은 돈을 생판 남인죄를 주라고 내가 미쳤니? 치매가 걸려도 그런 짓은 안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치, 아니지? 어휴, 난 또, 하하. 아니, 근데 왜 그런 말을 한 건데?
아, 왜긴 왜야. 우리 집에 시집을 왔으면 그때부터 며느리는 집안의 봉인 건데 그걸 그냥 둬. 써먹을 만큼 써먹어야지. 내가 어떻게 키운 아들인데 그걸 채 갔으면 그 정도는 해야지. 쟤도 염치라는 게 있는 거 아니겠니?
역시 엄마는 나보다 한 수 위라니까. 저번에 나 바람 폈을 때도 엄마가 막아줘서 이혼할 뻔한 거 안 했잖아.
그러니까 인서가 바람을 피더라도 좀 안전하게 안 걸리게 그렇게 피란 말이야.
아, 알겠어, 엄마. <laughs>
그리고 걱정하지 마. 내 재산 티끌 한 푼 안 빼고 너랑 누나한테 물려줄 테니까.
엄마, 엄마, 나한테 훨씬 더 많이 물려주는 거 맞지? 그치? 내가 아들이기도 하고 누나는 결혼했으니까 출가 외인이잖아.
아, 그럼, 그럼. 당연히 아들이 더 많이 가져야지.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넌 애나 잘 구슬려서 엄마 병수발이나 잘 들도록 시켜. 알겠어?
알겠어, 엄마. <laughs> 역시 우리 엄마가 현명하다니까.
아, 아니, 이걸 언제 저 미친년이. 야, 너 당장 안 내려와? 당장 내려오라고, 당장! 들으셨죠? 이게 그동안 여러분이 알고 계셨던 밥여사와 그 아들의 진짜 모습이에요. 세상에, 그럼 그동안 우리 앞에서 그렇게 고상한 척은 다 하더니 그게 다 연기였던 거야? 그런 거지. 어머어머, 소름 돋는다. 이거 영상 찍었어? 어, 찍었어. 지금 바로 모임 단톡방에 올리자. 어머 세상에. 아니 이게 지금. 엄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왜 엄마 재산을 저 새끼한테 더 준다는 건데 나한테는 반반 준다면서. 엄마 어떻게 된 거냐고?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라고. 까르르.
엄마! 엄마! 정신 차려봐, 엄마!
엄마, 뭐 하는 거야? 일어나. 확실하게 말을 해보라니까. 엄마! 엄마!
그래, 엄마. 기절하더라도 확실하게 말을 하고 기절해. 엄마 이대로 죽는 건 아니지? 아직 죽으면 안 돼, 엄마. 엄마, 눈 좀 떠보라니까.
그동안 사람 좋기로 명성이 자자하던 시어머니는 지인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제게 모든 걸 폭로당하자 충격을 먹었는지 그대로 졸도를 해버리더라고요. 기절한 엄마를 앞에 두고도 흔들고 따귀를 때리며 깨우고 재산 상속에 대해 물어보는 남편과 시누이의 모습에 인간미라고는 눈곱만치도 보이지 않았어요. 며칠 후 저는 녹음 내용을 토대로 남편과 이혼 소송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몇 달 후 저는 남편에게 위자료를 받고 이혼을 할 수가 있었어요. 속이 너무 후련하더라고요. 전 이혼 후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카페를 차려 매일매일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이혼 후 시댁으로 들어간 남편은 매일같이 재산 상속 얘기를 하며 시어머니가 빨리 죽기만을 바라는 듯 고사를 지내고 있고, 그걸 아는 시어머니도 살아도 사는 게 아닌 것처럼 매일매일 지옥 속에서 살고 있다고 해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